설 연휴 때 중국인 관광객들 우리나라에 참 많이 왔습니다. 그런데 서울 강남이나 부산에 가면 성형수술을 받으러 온 중국인들 적지 않습니다. 우리나라 병원을 찾은 외국인은 지난해 십일만 명으로 일 년 전보다 삼십 퍼센트 넘게 늘어났습니다. 일 인당 평균 백삼십일만 원 정도씩 병원에서 쓰고 가는데 여기에 성형수술을 더하면 이 액수가 수천만 원을 훌쩍 넘습니다. 최고은 기자가 의료계에 부는 한류 열풍을 취재했습니다.
동남아시아를 넘어 전 세계로 퍼져나가는 한류 열풍. 단순한 문화 전달자의 역할을 넘어 한류 스타와 닮은 꼴 성형도 급격히 확산되고 있습니다.
要是你做整容手术的话，啊，你想像哪个明星？
嗯哼，소녀시대 소연。
한다면
아, 원빈 원빈 하고 싶어요. 그렇게 내고 싶어요.
하라짱, 하라짱, 카라노, 하라짱.
서울 강남의 한 성형외과입니다. 중국인 이백여 명이 성형수술을 받기 위해 사전 답사차 병원을 찾았습니다. 이 성형외과에서는 지난 한 해에만 천 명이 넘는 외국인이 수술을 받았습니다. 이 가운데 팔십 퍼센트가 중국인이었습니다.
就是我一直觉得这两边有点就是大嘛，然后脸型不是很好。
눈과 코 성형은 물론 안면 윤곽 성형이나 지방 흡입 수술까지 이천만 원에서 최고 사천만 원 이상 쓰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.
전체적으로 다 변화를 원하세요. 뭐 안면 윤곽부터 어, 유방 성형, 체형 성형까지를 전체 한꺼번에 다 하기를 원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
큰 손으로 떠오른 중국인 고객을 잡기 위해 성형외과들은 앞다투어 중국어 전문 통역사를 배치하고 있습니다. 환자에 대한 리무진 서비스는 물론 전용 호텔까지 제공하는 병원도 있습니다.
以客人为中心，所有的都可能。接下来就是说，帮他安排做手术和机票啊、机场的接送啊，这些我们都可以负责。